자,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입니다. 누가복음에 오늘 말씀이 시작되기 전까지는 시대적인 상황들이 있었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말라기를 통해서 말씀하신 이후에 400년이라는 공백기를 가집니다. 침묵하신 거죠. 400년 동안 많은 유대인들이 주님 앞에 간구하고 소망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만큼 그들에게 환난과 고난이 함께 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응답하시지 않습니다. 그들이 종교적인 열심을 다해서 하나님을 부르짖고 하나님의 이름을 구하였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응답도 그들에게 주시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문제일까요? 유대인들의 범죄함 혹은 유대인들을 이제 하나님께서 그 계획에서 제하셨기에 응답하시지 않는 것일까요? 잘 알고 계시듯이 누가복음은 이방인이었던 데오빌로라는 관리에게 누가가 보낸 편지입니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러한 일들을 이루셨다는 것을 적어 놓은 것입니다. 그 일의 시작, 그 시작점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서 유대인들의 상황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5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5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유대왕 헤롯 때에 아비야 반열에 제사장 한 사람이 있었으니 이름은 사가랴요 그의 아내는 아론의 자손이니 이름은 엘리사벳이라. 아멘. 400년 동안의 공백기가 끝나고 난 후에 드디어 하나님의 계획이 다시금 유대 민족을 요동치게 합니다. 그 요동치는 그때가 어느 때입니까? 바로 헤롯 왕 때입니다. 헤롯 왕 때에는 겉으로 보았을 때는 번화하고 화려한 예루살렘의 모습을 우리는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46년이라는 긴 기간을 거쳐서 성전을 재건하게 됩니다. 그리고 많은 부와 예물들이 성전으로 모이며 예루살렘은 시끄러워지기 시작합니다. 마치 뭔가 회복이 일어날 것 같아 보이죠. 하지만 겉으로 보이는 모습과 그 내면은 간극이 있습니다. 겉으로 보였을 때 화려하지만 유대인들에게는 그 어느 때보다도 좌절되고 낭망되는 순간이 바로 지금 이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왜 그럴까요? 유대왕 헤롯은 유대인이 아닙니다. 유대왕 헤롯은 이두메인 출신입니다. 그들의 왕, 하나님께서 세우신 주님의 백성들의 왕이 이방인입니다. 그 이방인인 헤롯 왕은 무엇을 위해서 유대 왕국을 통치하였을까요? 무엇을 위해서 성전을 재건하였을까요? 그의 정치적 야욕을 채우기 위해서 그것을 도구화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그들의 회복을 통하여서 재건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정치적 목적을 위해서 재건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바라보는 유대인들, 자신의 삶들은 주님께서 선택하셨다, 주님께서 그들을 이끌어 주셨다, 주님께서 왕되어 주셨다라고 고백하였던 모든 민족들 위에 있어야 될 그들이 이방 민족의 통치를 받고 있습니다. 헤롯 왕은 자신의 정치 야욕을 위해서라면 그 어떤 잔인한 통치도 마다하지 않는 왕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의 마음 가운데 그 아픔과 고통이 지속되어 갑니다. 그 어떤 것보다도 씻을 수 없는 고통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의 민족이 다른 이들의 주님의 응답을 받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정체성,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 정체성이 희미해져 가고 있습니다. 그것이 그들에게 수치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그들에게 그 침묵의 때를 주셨을까요? 그리고 그 침묵의 때를 통하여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바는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에 있는 5절에서 6절 말씀을 통하여서 등장하는 한 부부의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는 그 주님의 뜻을 얼핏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5절에서 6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5절에서 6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유대왕 헤롯 때에 아비야 반열에 제사장 한 사람이 있었으니 이름은 사가랴요 그의 아내는 아론의 자손이니 이름은 엘리사벳이라. 이 두 사람은 하나님 앞에 의인이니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더라. 아멘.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두 사람이 등장합니다. 사가랴와 엘리사벳입니다. 말씀을 시작하면서 그들의 출신에 대해서 먼저 밝히고 있습니다. 왜 말씀 가운데 그들의 출신부터 밝히고 있을까요? 그들의 배경부터가 이미 정결하게 구별되어 지켜졌다는 것을 이야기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두 사람에게는 어떤 것 하나 빠지는 것이 없다는 것을 전달하기 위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두 사람은 어떠한 사람입니까? 바로 의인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구 앞에 의인입니까? 스스로 나는 도덕적인 행위를 잘 지켜라고 하는 스스로에 대한 평가입니까? 다른 사람들의 평가입니까? 그렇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의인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구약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의인이라고 기록된 사람은 세 사람밖에 없습니다. 누구일까요? 노아와 욥과 그리고 다니엘입니다. 그만큼 그들의 삶이, 그들의 부부의 삶이 모든 사람들에게 주목을 받은 만큼 흠이 없는 사람들이었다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두 사람은 주님의 뜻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주님의 뜻을 위하여 계명과 규례를 지키는 일에 게을리하지 않았던 사람이 바로 이 부부입니다. 그렇다면 이 부부가 겪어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온전한 은혜를 주님께서 내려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주님 앞에 이렇게 헌신하며 노력하는 이 부부에게 이 노력한 만큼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이 마땅해 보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 가운데 그들에게는 하나님 앞에는 흠이 없지만 스스로와 다른 사람들의 이목 앞에서는 흠이 되는 결정적인 아픔이 있었습니다. 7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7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엘리사벳이 잉태를 못함으로 그들에게 자식이 없고 두 사람의 나이가 많더라. 아멘. 그 두 사람에게 아이가 없다라는 겁니다. 사가랴가 누구입니까? 제사장입니다. 제사장이라면 어떠한 사람일까요? 이렇듯 많은 분들이 바라보고 관심 있어 하는 그러한 직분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집에 아이가 없습니다. 구약 시대에 아이가 있다 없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가정을 어떻게 생각하시는 척도로 여겨졌습니다. 아이가 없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마땅히 주어야 될 축복을 내려주시지 않은 것입니다. 사람들의 눈에 보기에 여러 가지 말들이 오갔을 것입니다. 호사가들의 입방아에 날마다 오르게 되었을 것입니다. 무엇이 문제일까? 그들이 범죄하여서였을까? 그들이 뭔가 부족하였을까? 그렇지 않다는 것을 이미 말씀 속에 우리는 발견하게 되지요. 그렇다면 이 수치를 주신 하나님의 이유는 무엇일까요? 사실 재난처럼 그들은 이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자신이 의도치 않은 이 슬픔을 그들은 받아들이게 되고 그 가운데 더 이상 극복할 수 없을 만큼의 나이를 먹게 되었습니다. 그들에겐 더 이상 기대할 수 있는 시간이 없어 보입니다. 소망도 없어 보이고요. 더 이상 희망도 발견하기 어렵습니다. 모든 것이 끝난 것과 같은 그 시기, 주님의 침묵이 이어져서 더 이상 우리에게는 주님의 참된 은혜와 능력이 없을 거라고 좌절되는 그 시기에 주님의 사자가 나와 그들에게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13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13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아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드디어 너의 간구함이 이루어졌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기억하셔서 그에게 아들을 주겠다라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정말 놀랍고도 기쁜 일이 아닙니까? 평생을 꿈꿨던 일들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드디어 그들의 수치를 제하시는 상황 가운데 놓여지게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이런 일이 있었다면 우리는 어떻게 반응할 것 같습니까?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너무 감사합니다. 즐거워요. 기뻐요. 라고 분명히 아멘 아멘 그랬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 있는 사가랴는 우리가 예측했던 것과 반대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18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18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사가랴가 천사에게 이르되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 내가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으니이다. 아멘. 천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걸 어떻게 알겠습니까? 우리가 생각했던 기대된 반응은 믿음의 반응이었습니다. 아멘이 필요했고요. 주님에 대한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는 예측하였습니다. 하지만 사가랴는 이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어떻게 알리오라고 기록된 이 표현법은 오늘 말씀뿐만 아니라 성경에 또 한 번 더 등장합니다. 그 등장하는 내용은 바로 아브라함의 내용을 통해서 등장하게 됩니다. 창세기 15장 8절에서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내가 이 땅을 소유로 받을 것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아멘. 15장 8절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드렸던 이 고백은 믿음의 고백입니다. 아브라함의 눈에 어떠한 증거도 보이지 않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를 찾아오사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다 말씀하십니다. 그에게 자녀도 없었고 아무것도 없었지만 그에게 아들을 줄 것이고 자손을 줄 것이고 또한 땅을 허락하여 주겠다라는 약속을 받게 됩니다. 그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주님께서 이 복을 주셨다면 나에게 증거를 주십시오라고 주님께 아뢰는 장면입니다. 그 아브라함의 믿음, 아브라함의 소망, 아브라함의 기대가 가장 올바른 방향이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 가운데 사가랴는 어떠한 반응을 보입니까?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뭔가 좀 맞지 않아 보입니다. 분명 우리 서두에서 사가랴는 하나님 앞에 의인이라는 이야기를 우리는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뜻을 당연히 발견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수치가 계속되는 시간은 우리의 마음에 상처를 만듭니다. 그 상처는 결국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본뜻을 발견하지 못하도록 막고 가리게 됩니다. 사가랴 역시 많은 시도들을 해왔을 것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들을 강구해 보았을 것입니다. 세상에 용하다 용하다 하는 방법들은 모두 다 해본 것이 바로 사가랴와 엘리사벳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에게 계속되는 좌절은 더 이상 희망할 수 없게끔 그들을 무너뜨려 놓았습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그들에게 이길 힘을 없게 만들어 버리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그들에게 참된 은혜를 주었으나 그 은혜를 누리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 그에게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일을 이루고 계십니까? 증거를 주십니다. 근데 그 증거는 우리가 이제껏 말씀을 통해서 바라보았던 다른 성경의 인물과는 성격도 모습도 다른 증거입니다. 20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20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보라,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능히 말을 못하리니 이는 네가 내 말을 믿지 아니함이거니와 때가 이르면 내 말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아멘. 주의 사자가 준 증거가 무엇입니까? 말을 못하게 하는 증거입니다. 성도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제사장입니다. 제사장이라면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많은 사람들에게서 선포해야 된 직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입을 막으셨습니다. 지금 성막 밖으로 나가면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기다리고 있는 순간입니다. 다시금 호사가들의 입에 그의 이름이 오르내릴 순간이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그에게 이러한 증거를 주셨을까요? 하나님께서 형벌로, 불순종에 대한 반응으로 주님께서는 말 못하게끔 그들에게 형벌을 내리신 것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침묵에 대한 많은 이야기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첫 번째 우리가 보았던 침묵은 무엇입니까? 400년 동안 누가복음이 시작되기까지의 하나님께서 침묵하셨던, 유대인들에게 침묵하셨던 400년을 바라봅니다. 또 한번 보았던 침묵이 무엇입니까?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긴 시간 동안 기다렸지만 침묵하셨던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증거로 주신 침묵도 바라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침묵을 주님께서 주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이 침묵을 통해서 주님의 일을 이룬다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 그의 입을 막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때로는 우리의 삶에 우리의 필요한 순간에 대답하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끊임없이 주님 앞에 지금 이 순간 주님께서 일하실 때입니다. 지금 이 순간 주님께서 나의 삶을 구하실 때입니다 라고 고백할 때에 침묵하실 때, 그렇다면 주님은 우리를 버려두고 우리를 사랑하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우리의 모든 이야기를 듣지 않으시고 귀를 막고 계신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께서는 이 침묵을 통하여서 주님의 놀라운 일들을 우리에게 알게 하시기 위해 이 침묵을 사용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에 우리가 많은 성경의 인물들이 있지만 이 침묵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쓰임받았던 대표적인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모세입니다. 모세는 40세가 되는 때까지 이집트의 왕자로 살았습니다. 그가 가진 권세와 권력은 그 누구에 비해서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가 마음만 먹는다면 이스라엘 민족을 출애굽시키기에 충분해 보였습니다. 그렇기에 자신도 자신의 민족을 위해서 여러 가지 시도들을 하게 됩니다. 자신들이 자신의 능력이 있을 때, 권세가 있을 때, 할 수 있을 때 이뤘던 일들의 결말은 무엇입니까? 그는 살인자가 되었고 도망자가 되었습니다. 살인자와 도망자가 되어 그는 광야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그 광야에 있었던 40년의 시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그의 행동에 대해서, 모습에 대해서 어떠한 반응도 보이지 않으십니다. 그 40년의 시간 동안의 모세의 삶은 어떠하였을까요? 누군가 찾아올지 모른다는 두려움과 자신의 삶이 이렇게밖에 되지 않았던 것에 대한 자괴감으로 날마다 고통스러웠을 것입니다. 그 고통을 주님 앞에 아뢰며 왜 이런 일들을 자신에게 허락하였는지에 대해서도 원망하였을 것입니다. 그 모든 시간이 된 40년, 그 40년 뒤에 모세의 모습은 어떠하였을까요? 더 이상 그에겐 지혜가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에게는 다른 사람들을 이용할 만한 인맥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자신의 권세를 내세울 수 있는 능력도 그에게 있지 않습니다. 80세가 된 그는 이웃에 있는 촌부와 다를 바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그때에 누가 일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어떠한 능력도 없는 그에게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것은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일이 아니라, 사람의 생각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이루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계획하시어 이끌어 가시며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실 온전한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의 일을 인정하는 데까지 걸린 시간 40년, 그 침묵의 때에 주님께서는 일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때도 그러셨겠지만 제가 고등학교 때 저희 그 장래 희망을 적어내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 장래 희망을 적어내고 난 후에 바로 이제 교무실로 선생님께서 저를 부르셨습니다. 뭐 허무맹랑한 걸 적었던 건 아니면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뭐 우주정복하겠습니다, 이렇게 낸 적은 없고요. 거기에 적었던 장래 희망의 그 난에 적었던 것은 평범한 회사원이라고 적었었습니다. 예, 웃기시죠? 근데 사실 저에게는 전혀 웃을 만한 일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 당시에 많은 컴플렉스들 가운데 살아갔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평범하게 되는 것이 지금부터 최대한 노력하고 쫓아가도 평범하게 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을 갖고 살았었습니다. 내가 평범한 회사원이 된다면 그래도 제 인생에 성공한 것이다 저는 생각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웬걸 평범한 게 제일 어렵더라고요. 중간 가는 게 제일 어렵고요, 보통이 어렵더라고요.
그 보통이 어렵다는 것을 알고 난 후에 날마다 눈물로 밤을 새웠었습니다. 왜 난 이것밖에 안 될까? 다른 친구들, 다른 이웃들, 다른 사람들처럼 왜 나는 살아가지 못할까? 나의 이 연약하고 나약하고 부족한 부분들은 어떻게 하면 채워질 수 있을까? 채워질 수 있을까라고 시작했던 그 기도는 나중에 주님에 대한 원망으로 번지기도 하였습니다. 주님은 왜 저를 이 땅에 존재하게 하셨습니까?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이 나의 구주라는 것도 알고 주님께서 나를 위해 죽으셨다는 사실도 압니다. 하지만 저는 왜 이 땅에 먼지와 같이 태어났을까요? 저는 왜 이렇게 무력하고 희망이 보이지 않는 천한 존재로 태어났을까요? 저 스스로를 끊임없이 공격하고 아프게 하였습니다. 그런 제가 지금 여러분 앞에 있습니다. 더 이상 평범하다고 말할 수 없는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사역을 시작하면서 항상 되뇌이는 것이 있습니다. 제가 어떤 존재였는지를 잊지 말자고 늘 되뇌입니다. 저는 천한 존재였습니다. 수치가 끊임없이 저를 괴롭히는 존재입니다. 지금도 힘들고 어려우면 저의 숨겨놓았던 두 가지의 본성, 컴플렉스와 비교의식이 저에게 말을 걸기 시작합니다. 넌 원래 이것밖에 안 돼. 넌 원래 그런 존재야. 라는 말을 저에게 속삭이곤 합니다. 그럼에도 제가 이 자리를 붙들 수 있는 것은 주님께서는 저의 가장 숨기고 싶었던 그 수치를 통해서 지금 이 자리에 저를 세워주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비단 저만의 이야기일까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은 주님께서 수치를 통하여 영광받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침묵의 때에 우린 고통받고 아파하며 슬퍼하였지만 그 슬픔을 통하여 그 슬픔이 양분이 되어 주님의 놀라운 은혜의 일들을 보잘것없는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 주셨습니다. 성도님들, 우리가 어떤 존재입니까? 주님께서 사랑한 존재입니다. 우리의 침묵의 때는 그리 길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수치에서 영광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세상 사람들은 그 수치 가운데서 살아갑니다. 그 수치에 대해서 극복하지 못하고 자신의 연약함에 좌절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같은 수치가 있는 우리가 영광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길을 먼저 걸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누구의 친구셨습니까? 권력과 권세가 있는 자의 친구셨습니까? 모든 사람이 손가락질하며 수치스럽다 말하는 자들의 친구가 되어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떠한 길을 걸으셨습니까? 모두에게 칭찬받고 높임받는 그런 길을 걸으셨습니까? 박해받고 조롱받으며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수밖에 없는 그 길을 누구를 위해서? 바로 수치 가운데 있는 우리를 위해서 걸으셨습니다. 그 걸으심을 통해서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의 침묵의 끝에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떠한 일을 베풀어 주실까요? 13절에서 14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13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많은 사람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하리니. 아멘. 하나님께서 무엇이라 말씀하십니까? 드디어 그들에게 기쁨이 있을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사가랴의 이름의 뜻은 하나님께서 기억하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기억하십니다. 그들의 슬픔의 순간도 침묵의 순간도 정말 고통받으며 눈물 젖은 밤을 지새던 그들의 모습들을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 기억을 통해서 무슨 일을 이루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의 일을 통하여서 이제는 아픔이 아닌, 수치가 아닌 기쁨의 길로 그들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들은 이제 슬퍼할 일이 없습니다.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맞이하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비단 이것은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사가랴와 엘리사벳 그 주위의 사람들만 한정되지 않습니다. 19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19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가브리엘이라. 이 좋은 소식을 전하여 네게 말하라고 보내심을 받았노라. 아멘. 천사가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을 보낸 것은 어떠한 소식이라고요? 좋은 소식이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이 좋은 소식은 어떻게 되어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전하여 줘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에서의 누가는 복음을 전하는 것에 대해서 유앙겔리조라는 동사를 썼습니다. 그와 똑같은 표현을 오늘 말씀에 집어넣고 있습니다. 결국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다고요? 우리가 구원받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수치 가운데 우리가 무너져 있지 않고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되었을 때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통해서 누구를 바라보게 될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가장 숨기고 싶었던 부분, 우리가 외면하고 싶었던 부분을 통하여서 주님의 놀라운 사역에 쓰임받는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모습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의 신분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의 재산의 유무 때문도 아닙니다. 주님께서 사랑하신 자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역사하실 주님의 은혜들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요한을 이 땅에 보내주실 때에 그 요한을 통해서 놀라운 은혜의 일들을 준비하셨습니다. 요한의 이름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하나님께서는 은혜로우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모든 순간이 은혜로우셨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응답하지 않는 400년, 그 400년은 버림받은 시간이 아니라 주님께서 은혜를 만들어가는 과정이셨습니다. 또한 오늘 말씀에 있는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고통받으며 눈물 흘렸던 그 많은 시간들, 그 역시도 은혜로운 순간이었습니다. 주님께서 이를 통하여 놀라운 은혜를 그 집을 통하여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주님의 참된 은혜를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마지막에 엘리사벳은 이렇게 자신의 삶을 고백합니다. 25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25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주께서 나를 돌보시는 날에 사람들 앞에서 내 부끄러움을 없게 하시려고 이렇게 행하심이라 하더라. 아멘. 어떤 날을 주신다고요? 돌보시는 날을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고통과 눈물 그 끝에 주님께서는 응답하실 그날을 허락하고 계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그런 수치가 하나씩 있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말할 수 없는, 심지어 부부 관계에서도 자녀들과도 부모와도 말할 수 없는 나의 수치스럽고 민망한 나의 아픔들, 고통들, 누구에게 말할 수 없어서 몸부림치며 주님 이것을 해결해달라고 부르짖지만 아직까지 해결되지 않는 나의 문제, 나의 상황, 나의 환경들이 우리 모두에게 도사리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때를 무엇이라 말씀하고 계십니까? 곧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시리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돌보시는 그날을 준비하고 계신다 말씀하십니다. 그날은 어떠한 날일까요? 특별한 날이 아닙니다. 우리도 알지 못한 그 새에 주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문제를 이미 해결해 놓고 계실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이 우리 모두의 위로가 되길 원합니다. 엘리사벳은 자신의 부끄러움이 사라졌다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부끄러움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아픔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눈물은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이미 듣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이것을 들으시며 우리를 참된 위로와 회복으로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포기하지 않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에 좌절하지 않길 원합니다. 주님께서는 이 수치를 통하여서 나의 가장 연약하고 부족한 부분을 통하여서 주님 살아계심을 나의 삶을 통하여서 드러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하여 위로받으시길 원합니다. 성도님들 탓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이를 통하여 놀랍게 일하여 가시기 위해 우리를 다듬는 시간입니다. 그 시간을 위해서 주님을 기억하고 소망하며 주님의 은혜 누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